반갑습니다. 그림같은 바다 조망을 바라볼 수 있는 현재 1층에는 가든을 하고 있고 2층에는 펜션 영업을 하고 있는 그런 주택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에 2차선 도로고 평생 오션뷰를 바라볼 수 있는 바다 조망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참고로 이 집 주변으로는 현재 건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연환경을 보존하기 위해 가지고 풍경을 보존하기 위해 가지고 이 집 말고 지금 현재 땅의 면적이 323평인데 이 땅 안에서만 추가로 건축을 할 수 있지 다른 지역에는 건축을 할 수가 없습니다. 더욱더 메리트가 돋보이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관심 깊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잠시 남해 바다 조망 좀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바다 조망이 정말 환상적입니다. 이런 바다 조망을 평생 바라볼 수 있는 오션뷰이기 때문에 이런 물건 정말 귀하지 않고 흔하지 않는 물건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1층은 현재 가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1층의 평수는 약 한 50평 정도 됩니다. 현재 식당으로 장사를 하고 있고 2층은 펜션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큰 방으로 해가지고 손님이 있어가지고 펜션 내부는 보지 못했는데 1층 가든 사진만 찍고 동영상으로 찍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멋진 바다 조망을 평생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곳이고 땅의 면적이 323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추가로 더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도 있고 또 무엇보다 바로 2차선 앞이 바다이기 때문에 정말 평생 이런 바다 조망을 함께 볼 수 있다는 자체로만으로도 힐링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바로 2차선에서 바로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이 건축물인데 1층은 식당입니다. 2층은 펜션으로 영업을 하고 있고 그 옆에는 뭐 컨테이너 박스하고 뭐 조그마한 정원이 꾸며져 있습니다. 꾸며져 있고 족구장도 따로 딸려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추가로 더 건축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계획관리지역이니까 충분하게 건축을 해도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1층은 가든 영업이 조금 뭐 하기 싫으시면 커피숍으로 개조를 해도 손님들이 제법 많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졌고 2층은 펜션이지만은도 주택으로 개조해가지고 거주를 하시면서 뭐 커피숍 영업을 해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졌습니다. 바다 조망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물건 정말 흔하지 않는 물건입니다.
남해군 설천면은 남해대교를 지나면 바로 처음으로 만나는 곳이 설천면입니다. 설천면 다음이 고현면이고, 설천면은 바다 조망이 좋기로 정말 유명합니다. 그리고 바다도 색깔도 푸른빛으로 너무나도 바다 색깔도 좋고 뭐 그런 곳이기 때문에 충분히 커피숍을 해도 뭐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졌고, 바로 식당 부분을 수리해가지고 커피숍을 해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잠시 1층 가든 내부 모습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는 충분하게 다 보셨으리라 생각되어지니까 내부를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에 외부 데크도 아주 넓게 이런 것도 활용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식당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1층의 면적이 50평 정도가 되니까 정말 넓게 이 커피숍이나 가든을 해도 좋을 것 같고, 또 식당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뭐 커피숍이나 이런 쪽으로 영업을 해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방이 현재 총 3개로 되어 있고, 입구에는 이렇게 널찍한 식당 아주 넓은 면적으로 되어 있고, 주방 옆에 방도 따로 주인이 거주하는 방이 있고, 여기 지금 보시는 방이 첫 번째, 들어가다 보면 첫 번째, 그 옆이 두 번째, 또 안쪽이 방이 하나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세 번째 방입니다. 총 50평이니까 얼마든지 커피숍 영업도 가능하고 또 다른 용도로 생각해도 충분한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2층은 이 외부 계단으로 해가지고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땅의 면적 323평, 평균적으로 이 땅에 이 주변에 우리가 실거래 신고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평균적으로 바닷가를 접한 땅들은 평균 한 200만원 가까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좀 위치가 좋고 바다 조망이 좋은 곳은 평균 거래가 200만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집은 땅의 면적만 해도 323평입니다. 바다 조망이 너무 좋기 때문에 충분히 그 정도의 가치는 있고 그 정도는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 집의 매도 금액은 몽땅 합쳐가지고 7억입니다. 족구장 같이 충분하게 여유로운 공간도 있고 거기 또 건축도 가능하니까 평생 오션뷰를 바라볼 수 있고 또 커피숍 영업을 해가면서 또 거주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2층은 지금 크게 방 두 칸에 거실되어 있는 방이 한 칸이 있고, 또 방 한 칸에 또 거실로 되어 있는 곳이 두 곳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있는 그곳은 손님이 있어 가지고 보지를 못했는데 지금은 방 한 칸 거실로 되어 있는 펜션 영업을 하는 그런 것을 보고 있습니다. 면적이 아주 넓고 조망이 좋아 가지고 손님들도 제법 많습니다. 2층에서 바라보는 바다뷰고, 2층에서 바라보는 바다뷰는 또 한층 더 운치도 있어 보이고 좋았습니다. 여기서 남해읍까지의 거리는 승용차로 15분에서 20분 정도면 무난하게 빠르지 않는 속도로 가도 남해읍까지 갈 수 있습니다. 외부에는 투숙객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조그마한 벤치 시설도 되어 있고, 이런 바다 조망 정말 흔하지 않는 그런 물건입니다. 매도 금액은 몽땅 7억입니다. 323평, 건평 약 90평, 또 추가로 더 건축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있는 그런 곳입니다. 경상남도 남해군 설천면 문의리입니다. 323평, 매도금액 몽땅 7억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고, 특히 알람벨을 눌러놓으시면 저희 린린부동산TV에서 방송하는 부동산 정보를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